이제 이 사람이 뭐라고 이제 방송을 하느냐. 방송을 보니까 꿈은 이루어진다. 꿈은 이루어진다. 우리가 꾸고 있는 꿈은 다 이루어질 수 있다. 그러니까 오늘서부터 이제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하루에 100번씩, 100번씩 자기의 그 꿈의 목표를 하루에 100번씩 쓰래. 100번씩 쓰면서 내 꿈은 꼭 이루어진다라고 간절하게 기도를 하래. 그러면은 그리고 이제 그렇게 매일 메모를 하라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이 사람이 하는 소리가 자기가 말을 안 할라 그랬대. 말을 안 할라 그랬는데 자기가 말만 하면은 우리 한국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 아이디어를 다 갖다 카피해서 쓴대. 그래서 말을 안 할라 그랬는데 자기가 말을 한대. <laughs> 그러면서 무슨 말을 하냐. 자기가 3년 있다 호중님을 미국에 초대할 거래요. 미국에 초대를 하는데 자기는 호중님하고 자기 멤버십 가입해준 사람들하고 동등하다 이거야. 동등해. 동등하니까 3년 있다가 내가 호중님을 미국에 초대할 때 나한테 멤버십 들어준 사람들도 같이 초대를 할 거래. 이렇게 한 3년 동안 그 꿈을 위해서 계속 꿈은 이루어진다 그러면서 메모를 하고 그 꿈을 실현시키자 우리가. 그러면서 우리 미국에서 만나자. 이제 이렇게 된 스토리예요 그게. 그래갖고 그래서 그 집이 있는 거예요 지금. 그 집이 그 마지막 집이 지금 하나 남아있던 게 문구를 바꿨잖아요. 미국에 호중님이 미국에 오면 민박할 숙소. 그게 그 집이에요. 그 집. 그 나무 집을 지금 찍어서 올린 거예요. 그 자기 집도 아니에요. 이분 그 집 그거 걸려. 왜 나무 집을 찍어서 유튜브에다가 놓고 호중님이 들어오면 민박할 숙소라고 광고를 해. 그거 안 돼. 그거 자기 집 아니에요. 남의 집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꿈을 실현시키려면 그럼 뭐를 하냐. 3년 동안 자기한테 멤버십 가입비를 내고 3년 동안 자기랑 같이 꿈을 실현시키자. 이 목적이에요. 이 목적. 그래서 그 집이 거기 있는 거예요. 지금 그 집이. <laughs> 그게 아니 호중님이 미국까지 갔는데 왜 나무집에서 민박을 해요. 민박을. 그리고 미국은 이렇게 저기 민박을 집을 독채로 내놓고 민박시키는 집이 없어요.
미국에는요, 우리나라랑 달리 모텔하고 호텔이 다른 개념이에요. 아니에요. 미국은 모텔하고 호텔은 그냥 너무 미국 땅이 넓다 보니까 장거리 여행이 많아. 그래서 거기는 그냥 하룻밤 묵어서 쉬고 가는 곳이라고 이렇게 개념이 확 달라요, 우리나라하고는. 그래서 이런 민박들을 하지를 않아요, 민박을. 근데 우리 호중님이 그 미국까지 가갖고 공연을 하는데 그 비싸신 몸이 버지니아 그 시골에 들어가서 아 민박을 왜 하냐고, 왜. 아니 그리고 자기가 오란다고 우리 호중님이 가냐고 거기를. 근데 그렇게 지금 약속을 하신 거야. 이 거기 저기 뭐야 구독자분들하고. 그러니까 그 3년 동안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멤버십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자기하고 함께 꿈을 이뤄내자. 이 목적이에요. 거기에 그 목적이 지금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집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 집이 집 한 채가. 그 호중님이 미국에 오면 민박할 숙소. 그게 그 목적으로 지금 거기에 달아놓고 거기다 링크를 걸어서 지금 그쪽으로 유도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막아야 돼요.